안녕하세요. 슈그즈 최수지입니다. 초등학교 때 운동회를 했는데 항상 계주로 나갔거든요. 그래서 담임 선생님이 추천해 주셔가지고 저는 핸드볼 있는지도 몰랐는데 추천해 주셔가지고 이제 하게 됐어요. 처음에는 하지 말라는 반대가 많았는데 이제 제가 하도 쫄르다 보니까 이제 부모님들도 포기하신 것 같아요. 엄마예요. 제가 말을 너무 안 들을 때가 많아가지고 엄마가 항상 저를 찾아다녀가지고 이제 엄마도 너무 힘들었던 적이 많아서 맨날 울고 그랬거든, 저 때문에. 근데 그래도 저를 끝까지 관심 가져주시고 포기 안 하고 계속 지켜주셔서 그거에 너무 감사해요. 성남호 선생님이라고 지금은 일신여중 감독으로 계시는데요. 그 선생님이 저 초등학교 때부터 이제 고등학교 때까지 저를 키워주셔가지고 저 실력도 많이 늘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다 우승을 많이 해가지고 이제 드래프트에서도 이제 좋게 일 등으로 뽑혔지 않나 싶어요. 그 나이에서 일 등으로 뽑혔으니까 좋죠. 그리고 부모님도 같이 오셔가지고 이제 엄마가 좀 울어가지고 부모님이 제일 기뻐하셨어요. 어딜 가든. 그래서 에스케이 오고 싶어 했는데 어, 옛날에는 조그마고 제가 그 빠른 그런 스타일이어가지고 이제 에스케이가 좀 빠른 편이어가지고 이제 가고 싶었는데 하필 대구 가가지고 거기서 하다 보니까 이적을 여기, 여기 해가지고 저는 엄청 좋았거든요.
귀엽고 이쁘고 멋있는 친구예요. 공만 보면 음, 사람이 변하는 친구? 항상 귀여웠다가 공 보는 순간 그 승부욕에 불타서 뛰는 모습이 정말 멋있어요.
네, 제가 작은 편이에요. 이제 선아 언니랑 비슷한데 선아 언니보다 조금 작아요, 저가. 근데 저보다 작은 선수들이 두 명 있는데 삼척의 김상미 그리고 부산의 정가희 선수, 그 선수들 다음 저가 작은 것 같아요. <laughs>
다부진 선수. 키는 작지만은 다부진 선수예요. 악착같고.
그 대구시청의 조아랑 선수랑 친해요. 어렸을 때부터 같이 지내는 시간이 많았어요. 그래서 언니도 잘 챙겨주고 이제 친구에서는 이한솔 선수가 제일 친해요. 어, 중학교 때부터 친구여가지고 한 지금 십일 년 된 것 같아요.
장기 떼줄 수 있는. 장, 그 내가 그러니까 내가 사는데 지장 없는 장기 떼줄 수 있는. 없으면 안 되는. 옛날에 더 친했는데. 요즘에 살짝 권태기예요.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사람을 쓰레기를 만들어요. 아무튼 사랑해요.
막상 말해보면 이제 거의 허당끼가 많고 그 코트에서 보는 모습이랑 다르다는 거. 저도 이제 집중하다 보니까 그런 것 같고, 그래서 사람들도 좀 놀래요. 제가 저런 성격이구나 하고 많이 놀랄 때가 많아요. 아, 근데 그 사람들이 표현도 하고 그러라고 하는데 제가 어렸을 때부터 그래가지고 일부러 막 이렇게 하는 걸 더 못하겠어요, 저는. 저도 웃을 때 많아요. 근데 사람들이 못 보는 거예요. 제가 라이트 윙인데
레프트
레프트 윙인데 <laughs> 어 그냥 수비를 성공했을 때 이제 빠른 속공으로 나가는 게 저의 역할이고, 이제 공격에서도 이제 구석에 있기 때문에 이제 찬스가 났을 때 이제 골을 넣어줘야 이제 수비도 넓어지고 골을 넣어야 되는 <laughs> 중요한 역할인 것 같아요. 화이팅! 어이. 어렸을 때부터 어이어이 해가지고 왜 어이어이인지는 모르겠는데 초등학교 때도 하고 <laughs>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도 하고 지금 다른 팀들도 다 어이어이해요. 딱히 라이벌은 없고 수민 언니, 하랑 언니, 이제 은주 언니 보면서 셋이 대표팀에도 있고 이제 저도 기회가 조, 돼가지고 대표팀에 들어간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옆에서 같이 하면서 하니까 저도 모르게 늘고 이제 그런 게 있어가지고 이제 잘하는 선수들을 보지 그냥 라이벌을 딱히 만들진 않아요. 이제 관중이 원래 항상 있었는데 없으니까 뭔가 허전하고 이제 연습 게임 뛰는 것 같은 기분도 들고, 챔프전 올라간 팀 있잖아요. 그런 팀들 보면 이제 북소리도 들리고 막 해야 되는데 보는 사람들도 이제 챔프전 같지도 않고 그냥 좀 많이 다른 느낌이었어요. 음. 이제 여자 핸드볼이다 보니까 실제로 와보면 이제 여자인데도 이제 몸싸움도 많고 여자의 모습이 잘 안 보인다고 해야 되나? <laughs> 또 다른 모습이라고 생각해요, 그냥. 저희 팀 후배들한테는 거의 고참, 고참에서 중간이 게임을 다 뛰기 때문에 후배들은 게임 뛸 시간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이제 기회가 온다면 짧지만 그 시간에서 자기 주어진 시간에서 조금이라도 보여줘가지고 백업 선수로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선수가 됐으면 좋겠어요. 포기하지 않고. 이제 언니들한테는 이제 후배들이 많다 보니까 언니들도 저희를 끌고 가는데 힘이 많이 들, 들겠지만 이제 저희도 밑에 애들 잘 이끌고 할 테니까 언니들도 너무 스트레스 받아 하지 말고 저희 믿고 언니도 다치지 말고 그냥 열심히 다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에스케이 슈글즈 이제 유튜브도 활동하는데 핸드볼도 그렇고 에스케이 슈가글라이더즈한테도 그렇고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다시 할까요?
언니 욕해요.